네, SQLD 모든 것에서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식별자 중에서 예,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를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요. 사실 관계를 따로 설명을 드리진 않았어요. 관계. 근데 꼭 책에서 관계에 해당하는 부분을 먼저 공부하고 오셔야 됩니다. 관계를 이해해야만 예, 여기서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를 이해하실 수 있어요. 오늘 시간에 관계 자체를 설명드리진 않지만 어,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관계에 대한 이해는 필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를 동영상 컨텐츠로 정했냐 하면 이게 사실 시험에 잘 나오거든요. SQLD 시험에서 잘 물어봅니다. 그리고 실제로 모델링 하는 과정에서도 명확하게 구분을 해요. 음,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를 명확하게 구분합니다. 이게 이제 관계를 아신다고 가정하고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왜 관계를 설명 안 해주냐라고 <laughs> 불만하지, 불만을 가지시지 마시고 앞에 가서 꼭 공부하고 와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두 개의 entity를 정의를 내렸어요. 예. 하나는 사원이고, 하나는 사원이고, 하나는 부서예요. 그러면 사원은 사원 번호가 있겠죠. 어, 사원 번호. 근데 사원이 뭐예요? 사원은 부서에 속하죠. 네, 사원의 속성 중에 부서 번호가 있을 수 있어요. 부서 번호가 있을 수 있어요. 이 부서는 이쪽 부서 entity에 부서 번호가 있거든요. 여기 부서 entity의 PK 속성으로 있는 부서 번호가 사원 entity의 일반 속성으로 들어간 경우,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 예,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이런 경우가 사실은 비식별자 관계라고 하거든요. 반면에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어요. 아예 사원 자체가 사원 번호, 부서 번호 이 자체가 피케이가 되는 거예요. 복합 식별자라고 하게 되는데, 이 부서 번호, 부서 번호라고 하는 게 이렇게 네, PK 속성으로 들어가 버리는 경우, 요거는 식별자 관계라고 합니다. 식별자 관계라고 합니다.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구별이 돼요. 식별자 관계의 예시인데, 요거 그림 모양 자체도 달라요. 요거는 이알디를 그리는 툴을 쓰시면 이렇게 그려져요. 이알디를 쓰시는 툴을 쓰시면 식별자 관계는 이렇게 식별자 관계의 요 모양하고 비식별자 관계 모양이 다르게 표현돼요. 어, 중요한 개념이라서 그렇고 반드시 구별을 해줘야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식별자 관계는 자, 이렇게 예, 아까 그 그림으로도 분명 명확히 구별, 구별되는데 그럼 왜 이걸 구별하느냐? 내용적으로 이해를 하자면 일단 식별자 관계는 두 개의 entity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된다라는 의미를 함축하고 있어요. 강한 연결 관계를 표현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비식별자 관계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약한 연결 관계를 표현한다, 이렇게 일단 이해를 해두세요. 식별자 관계는 두 개의 entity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하나의 한쪽 entity가 한쪽 entity의 존재 자체가 다른 entity에 굉장히 강하게 영향을 준다. 생명주기라고 하는데 생명주기 자체가 두 개가 엮인다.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비식별자 관계는 뭔가 관계를 서로 맺고 있는데 관계를 서로 맺고는 있는데 예, 생명주기상 음, 서로 독립된 그런 생명주기를 갖는다. 좀 약한 연결 관계를 갖는다. 이렇게 되면 이건 비식별자 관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알디에서는 명확히 구분이 되죠. 아까 설명, 아까 보여드린 대로 실선과 점선으로 명확히 구별이 됩니다. 단지 여기 시험에도 나오는데 사실 이알디가 한 종류가 아니죠. 예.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거는 I라 그래서 예. I, I 표기법이라고 하거든요. 요 I 표기법에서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는 이렇게 실선과 점선으로 표현이 됩니다. 이게 꼭 구분하시고, 그래서 이알디에서 실선으로 표현되는 게 식별자 관계, 점선으로 표현되는 게 비식별자 관계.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내용이 아까 라이프 사이클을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두 개의 entity가 서로 연관을 맺을 때 지금 같은 경우에 회원번, 회원이, 회원이 있고 희망도서 신청이 있는데 희망도서 신청이 회원번호를 참고하고 있죠. 네, 레퍼런스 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 이제 이쪽을 부모 entity라고 하고 이쪽을 자식 entity라고 하게 되는데, 부모 entity, entity instance가 소멸할 때 자식 entity instance도 같이 소멸한다. 소멸할 때 같이 소멸한다. 이게 무슨 얘기냐? 예, 생명주기, 라이프 사이클을, 생명주기를 음, 같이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생명주기가 같다. 그런 얘기예요. 어. 부모 entity instance가 소멸할 때 자식도 같이 소멸한다. 그런 관계다. 라이프 사이클을 같이 갖는다. 같다. 이런 게 식별자 관계. 이 경우 이 그림을 예를 들자면 어떤 회원 entity의 instance예요. Entity가 말하는 게 아니라 이 instance. 어떤 특정 회원 instance가 삭제됐을 때, 삭제됐을 때 그 회원 번호를 참고하고 있는 희망도서 신청이라는 instance도 같이 삭제되어져. 왜? 희망도서 신청이 회원 번호를 식별자로 갖는데 예를 들어 회원 번호 천일이라고 하는 천일 번 회원, 회원이 삭제됐어요. 천일 번 회원은 없어요. 예, 없어진 거예요. 근데 희망도서 신청 데이터에 회원 번호를 천일 번을 갖고 있으면 이런 게 이제 앞에 설명드린 inconsistency해지는 거예요. 일관성이 깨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희망도서 신청을 처리할 때, 예, 이 희망도서는 회원번호 천일, 천일 번의 회원이 이 도서를 신청했다. 처리하려고 보는데, 어? 천일 번 회원은 없대. 예, 찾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 시스템이 오류가 생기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가 지워지게 되면 얘를 참고하는 쪽도 같이 지워져야 돼요. 같이 삭제돼야 돼요. 이런 관계가 식별자 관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비식별자 관계는 자식 entity 주식, 요, 요 앞에서 요, 요 관점에서 설명을 드리자면 부모 엔턴, entity instance의 참조값이 없어서 자식 entity instance가 생성될 수 있다. 라이프 사이클을 공유하지 않는다. 부모가 삭제돼도 자식은 있을 수 있다. 예, 요런 개념이 비식별자 관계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예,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 여기 열람번호라는 게 있고, 아, 반대로 요 회원번호가 있는데 열람 entity에서는 회원번호를 일반 속성으로 가져요. 그러면 회원이 삭제됐을 때 열람 자체에도 회원번호가 예, 아까와 똑같지 않습니까? 회원번호 천일 번, 천일 번 회원이 삭제됐어요. 열람 데이터에서 회원번호에 천일 번은 없어요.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데 요렇게 일반 속성으로 들어갈 경우에는 식별자로 갖고 있는 거하고 좀 달라요. 식별자라는 거는 식별자 자체가, 식별자 피케이라고 하는 속성 자체가 not null, 즉 null 값을 가지면 안 되고, 어? 그 다음에 피케이가 그 뭐죠? 예. 주, 중복되면 안 되고 이런 이런 특성을 갖거든요. 근데 일반 속성은 안 그래요. 일반 속성은 null이어도 돼요. 혹은 중복될 수도 있어요. 요 자체의 어떤 제약사항을 둘 수는 있지만, 음, 제약사항이라고 하는 거 constraint라고 나중에 배우게 될 제약사항을 둘 수는 있지만 근본적으로 일반 속성은 그렇게 식별자 피케이처럼 엄격하지 않기 때문에 이 회원번호 천일 번 회원이 지워졌다라고 하더라도 이 열람 entity 자체를 삭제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식별자 관계에서는 부모 entity instance의 참조값이 없어도 자식 entity가 생성될 수 있고, 앞에 것처럼 부모 entity instance가 삭제될 때, 소멸할 때에도 자식을 삭제할 필요는 없는 관계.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약하게 연결되어 있는 관계, 이런 것을 비식별자 관계라고 한다. 자, 이해가 되셨, 좀 되셨나요? 사실 실무에서는 예, 식별자로 들어가느냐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느냐 이것만 구별하시면 돼요. 네, 사실은 요 회원번호가 이렇게 식별자로 들어가는 경우 식별자 관계, 요 회원번호가 아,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면 비식별자 관계, 요것만 구별하시면 돼요. 모델링 관점에서는 요게 제일 중요하고, 식별자로 들어가느냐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느냐 요게 제일 중요하고, 어, 나머지는 사실 뭐 실무에서는 개념적으로만 아는 거지 그렇게 크게 명시적으로 구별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시험 문제에 나오는 그 보기 자체도 사실은 거기서부터 다 연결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죠. 식별자 관계에서는 예, 식별자 관계에서는 피케이가 자식 entity의 피케이로 들어가죠. 그러면 또 그 자식의 자식으로 연결될 때 또 피케이로 들어가죠. 다시 얘기해서 어, 기본키 피케이가 계속 자식으로 어, 전달이 됩니다. 근데 비식별자 관계에서는 자식의 일반 속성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자식의 자식을, 자식의 자식을 연결 지을 때 일반 속성이니까 연결이 더 이상 안 되죠. 끊어지죠. 단절되죠. 즉 피케이가 자식의 자식으로, 손자로 전이되지 않는다. 단절된다. 이렇게 된다라는 게 비식별자 관계. 그래서 라이프 사이클을 같이 갖느냐, 라이프 사이클을 함께 하느냐, 함께 하지 않느냐. 부모 entity의 식별자가 자식 entity의 주 식별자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피케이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요게 핵심적인 관점이고, 나머지 이제 강한 연결 관계, 약한 연결 관계는 거기에 대한 이해 개념으로 이해하시면은 어, 더 명확하게 이해가 가능하실 겁니다. 문제를 좀 풀어보시고 보기를 그냥 외우지 마시고 일, 이, 삼, 사 번 기출문제라든가 어, 그런 공식 문제집의 문제를 풀어보실 때 보기를 그냥 기계적으로 암기하지 마시고 그거 식별자와 비식별자를 정확히 이해하시면서 기출문제 풀어보시고 보기를 하나하나 이해하시면 그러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또 나오는 개념 자체가 그렇게 갑자기 어려운 이상한 개념으로 물어보진 않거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딱 두 가지 관점. 부모 entity의 피케이가 자식 entity의 피케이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부모 entity의 생명주기와 자식 entity의 생명주기가 같으냐 같지 않느냐. 독립적이냐 의존적이냐. 예. 요거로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가 구별이 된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식별자 관계와 비식별자 관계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